이장 이에 모든 이스라엘 자손이 단에서부터 부엘세바까지와 길라앗 땅에서 나와서 그 회중이 일제히 미스바에 여 미스바에서 여호와 앞에 모였으니 온 백성의 어른 곧 이스라엘 모든 지파의 어른들은 하나님의 하나님 백성의 총회에 섰고 칼을 빼는 보병은 4 0만 명이었으며 이스라엘 자손이 미스바에 올라간 것을 베냐민 자손이 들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이르되 이 악한 일이 어떻게 일어났는지 우리에게 말하라 하니 레위 사람 곧 죽임을 당한 여인의 남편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내 첩과 더불어 베냐민에 속한 기브아에 유숙하러 갔더니 기브아 사람들이 나를 치러 일어나서 밤에 내가 묵고 있던 집을 애워싸고 나를 죽이려 하고 내 첩을 욕보여 그를 죽게 한지라 내가 내 첩의 시체를 거두어 쪼개서 이스라엘 기업의 온 땅에 보냈나니. 이는 그들이 이스라엘 중에서 음행과 망령된 일을 행하였기 때문이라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가 다 여기 있은 즉 너희의 의견과 방책을 낼지니라 하니라 모든 백성이 일제에 일어나 이르되 우리가 한 사람도 자기 장막으로 돌아가지 말며 한 사람도 자기 집으로 들어가지 말고 우리가 이제 기부와 사람에게 이렇게 행하리니 곧 제비를 뽑아서 그들을 치되 우리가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100명의 10명, 1000명의 100명, 1000명의 1000명을 뽑아 그 백성을 위하여 양식을 준비하고 그들에게 베냐민의 기부하에서 가서 그 무리가 이스라엘 중에서 망령된 일을 행한 대로 징계하게 하리라 하니라. 이와 같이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하나같이 합심하여 그 성읍을 치려고 모였더라. 이스라엘 지파들이 베냐민 온 지파의 사람들을 보내어 두루 다니며 이르기를 너희 중에서 생긴 이 악행이 어찌 됨이냐 그런 즉 이제 기부하 사람들 곧그 불량배들을 우리에게 넘겨주어서 우리가 그들을 죽여 이스라엘 중에서 악을 제거하게, 제거하여 버리게 하라 하나 베냐민 자손이 그들의 형제 이스라엘 자손의 말을 듣지 아니하고 도리어 성읍들로부터 기부하에 모이고 나가서 이스라엘 자손과 싸우고자 하니라 그때 그성읍들로부터 나온 베냐민 자손의 수는 칼을 빼는 자가 모두 2만 6천명이요그 외에 기부와 주민 중 택한 자가 700명인데 이 모든 백성 중에서 택한 700명은 다 왼손잡이라 물매로 돌을 던지면 조금 도 틀림이 없는 자들이더라. 베냐민 자손 외에 이스라엘 사람으로서 칼을 빼는 자의 수는 40만 명이니 다 전사라. 이스라엘 자손이 일어나 베들레에 올라가서 하나님께 여쭈어 이르되 우리 중에 누가 먼저 올라가서 베냐민 자손과 싸우리까 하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유다가 먼저 갈지니라 하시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아침에 일어나 기브아를 대하여 진을 치니라 이스라엘 사람이 나가 베냐민과 싸우려고 전열을 갖추고 기브아에서 그들과 싸우고자 하에 베냐민 자손이 기부하에서 나와서 당일에 이스라엘 사람 2만 2천 명을 땅에 엎드려 뛰렸으나 이스라엘 사람들이 스스로 용기를 내어 첫날 전열을 갖추었던 곳에서 다시 전열을 갖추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올라가 여호와 앞에서 점을 도록 울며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내가 다시 나아가서 내 형제 베냐민 자손과 싸우리까 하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올라가서 치라 하시니라 그 이튿날에 이스라엘 자손이 베냐민 자손을 치러 나아가매, 베냐민도 그 이튿날에 기부하에서 그들을 치러 나와서 다시 이스라엘 자손 만 8천 명을 땅에 엎드려 뜨렸으니다 칼을 빼는 자였더라. 이에 온 이스라엘 자손 모든 백성이 올라가 베델에 이르러 울며 거기서 여호와 앞에 앉아서 그날이 저물도록 금식하고 번제와 화목제를 여호와 앞에 드리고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물으니라 그때에는 하나님의 언약궤가 거기 있고. 아론의 손자인 엘르하살의 아들 비느아스가 그 앞에 모시고 섰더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여쭈기를 우리가 다시 나아가, 나아가 내 형제 베냐민 자손과 싸우리까 말리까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올라가라 내일은 내가 그를 내 손에 넘겨주리라 하시는지라. 이스라엘이 기부와 주위에 군사를 매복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셋째 날에 베냐민 자손을 치러 올라가서 전과 같이 기부와에 맞서 전열을 갖춤해 베냐민 자손이 나와서 백성을 맞더니 꾀임에 빠져 성읍을 떠났더라. 그들이 큰 길, 곧 한쪽은 베델로 올라가는 길이요. 한쪽은 기부와의 들로 가는 길에서 백성을 쳐서 전과 같이 이스라엘 사람 30명 가량을 죽이기 시작하며 베냐민 자손이 스스로 이르기를 이들이 처음과 같이 우리 앞에서 패한다 하나 이스라엘 자손은 이르기를 우리가 도망하여 그들을 성읍에서 큰 길로 깨어내자 하고 이스라엘 사람이 모두 그들의 처소에서 일어나서 바알다말에서 전열을 갖추었고 이스라엘의 복병은 그 장소 곧 기부와 초장에서 쏟아져 나왔더라 온 이스라엘 사람 중에서 택한 사람 만 명이 기부와에 이르러 침에 싸움이 치열하나 베냐민 사람은 화가 자기에게 미친 줄을 알지 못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앞에서 베냐민을 치심 e 당일에 이스라엘 자손이 베냐민 사람 2만 e l 0 명을 죽였으니 다 칼을 빼는 자였더라. 이에 베냐민 자손이 자기가 패한 것을 깨달았으니, 이는 이스라엘 사람이 기부아에 매복한 군사를 믿고 잠깐 베냐민 사람 앞을 피함해 복병이 급히 나와 기부아로 돌격하고 나아가며 칼날로 온 성읍을 쳤음 이더라. 처음에 이스라엘 사람과 복병 사이에 약속하기를 성읍에서 큰 연기가 치솟는 것으로 군호를 삼자하고, 이스라엘 사람은 싸우다가 물러가고 베냐민 사람은 이스라엘 사람 30명 가량을 쳐 죽이기를 시작하며 이르기를. 이들이 틀림없이 처음 싸움 같이 우리에게 패한다 하다가 연기 구름이 기둥 같이 성읍 가운데서 치솟을 때에 베냐민 사람이 뒤를 돌아보매 온 성읍에 연기가 하늘에 닿았고 이스라엘 사람은 돌아서는지라 베냐민 사람들이 화가 자기에게 미친 것을 보고 심히 놀라 이스라엘 사람 앞에서 몸을 돌려 광야 길로 향하였으나 군사가 급히 추격하며 각 성읍에서 나온 자를 그 가운데서 진멸하니라. 그들이 베냐민 사람을 애워싸고 기부와 앞 동쪽까지 추격하며 그 쉬는 곳에서 짓밟음에 베냐민 중에서 엎드려진 자가 만 8천명이니 다 용사더라 그들이 몸을 돌려 광야로 도망하였으나 림몬 바위에 이르는 큰 길에서 이스라엘이 또 5천명을 이삭줍듯하고 또 급히 그 뒤를 따라 기돔에 이르러 또 2천명을 죽였으니 이날에 베냐민 사람으로서 칼을 빼는 자가 엎드려진 것이 모두 2만 5천명이니 다 용사였더라 베냐민 사람 6 0 0 명이 돌이켜 광야로 도망, 도망하여 림몬 바이에 이르러 거기에서 넉달 동안을 지냈더라. 이스라엘 사람이 베냐민 자손에게 베냐민 자손에게로 돌아와서 온 성읍과 가축과 만나는 자를 다 칼날로 치고 닥치는 성읍은 모두 다 불살났더라. 아, 아멘. 이스라엘 사람들이 미스바에서 맹자여 이르기를 <laughs> 우리 중에도 곧던지 딸을 베냐민 사람에게 안으로 주지 아니하리라 하였더라 백성이 베델에 이르러 거기서 저녁까지 하나님 앞에 앉아서 큰소리도 울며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 여 이스라엘에 이런 일이 생겨서 이스라엘 중에 한집파가 없어지게 하시나이까 하더이튿튿에에성 일찍 일어나 거기에 한 제단을 쌓고 번제와 r 목제를 i s 더라 이스라엘 자 a 이이이되 이스라엘 온 s r 중총 l 와 함께 아예 여호와 앞에 올라오지 아니한 자가 누구냐 하이 이는, 이는 들이 크게 맹세하기를 미수바에 와서 여호와 앞에 이르지 아니한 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라 하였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그 그들의 형제 베냐민을 위해 뉘우쳐 이르되 오늘 이스라엘 중에 한 집과 끊어졌다. 그 남은 자들에게 우리가 어떻게 하면 아내를 얻게 하리오 우리가 전에 여호와로 맹세하여 우리의 딸을 그들의 아내로 주지 아니하리라 했도다또이르되 이스라엘 집화 중 미스바에 올라와서 여호와께 이르지 아니한 자가 누구냐 하고 본즉 야베스 길러앗에서는 한 사람도 진영에 이르러 총에 참여하지 아니었으니 백성을 계수할때 야베스 길러앗 주민이 하나도 거기에 없음을 보았음이라 회중이 큰 용사 12000명을 그리로 보내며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가서 야베스 길르앗 주민과 부녀 어린 아이를 칼날로 치라 너희가 행할 일은 모든 남자 및 남자 잔 여자를 짐며 하여 바칠 것이니라 하였더라 그들이 야베스 길르앗 주민 중에서 젊은 처녀 400명을 얻었으니 이는 아직 남자와 동침한 일이 없어 남자를 알지 못하는 자라 그들을 칠로 진영으로 데려오니이 곳은 가나안 땅이더라 온 회중이 온 회중의 림몬 바위에 있는 베냐민 사람을 보내어 평화를 공포하게 하였더니 그때 베냐민이 돌아온지라 이에 이스라엘 사람이 아베스 길레아 여자들 중에서 살려둔 여자들을 그에게 주었으나 아직도 부족함으로 백성들이 베냐민을 위하여 뉘우쳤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지파들 중에서 한 지파가 빠지게 하셨음이었더라 회중의 장로들이 이르되 베냐민 여인이 다 멸절되었으니 이제 그 남은 자들에게 어떻게 하 하여야 아내를 얻게 할까 하고 또 이르되 베냐민 중 도망하여 살아남은 자에게 마땅히 기업이 있어야 하리니 그리하면 이스라엘 중한 지파가 사라짐이 없으리라 그러나 우리가 우리 우리의 딸을 그들의 아내를 주지 못하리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맹세하여 이르기를 딸을 베냐민에게 아내로 주는 자는 저주를 받으리라 하였음이로다 하리나또 이른데 보라 베델 북쪽 르브나 남쪽 베델에서 세겜으로 올라가는 큰길 동쪽에 큰길 동쪽 실로에 매년 여호와의 명절이 있도다 하고 베냐민 베냐민 자, 서, 자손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가서 포도원에 숨어 보다가 실루의 여자들이 춤을 추러 나오거든 너희는 포도원에서 나와서 실루의 딸 중에서 각각 하나를 붙들어 가지고 자기의 아내로 삼아 베냐민으로 돌아가라 만일 그의 아버지나 형제가 와서 우리에게 시비하면 우리가 그에게 말하기를 청하건대 너희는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그들을 우리에게 줄지니라 이는 우리가 전쟁할 때각 사람을 위하여 그 그의 아내를 얻어 주지 못하였고 너희가 자유로 그들에게 준 것이 아니니 너희에게 죄가 없음을 없을 것임이라 하겠노라 하매 베냐민 자손이 그같이 행하여 춘추는 여자들 중에서 자기들의 숫자대로 붙들어 아내로 삼아가. 사마 자기 기업에 돌아가서 성읍들을 건축하고 거기에 거주하였더라. 그때 이스라엘 자손이 그곳에서 각 그곳에서 각기 자기의 집파 자기의 가족에게로 돌아갔으니 곧 각기 그곳에서 나와서 자기의 기업으로 돌아갔더라. 그때 이스라엘 왕은 없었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오른대로 행하였더라. 아, 아, 아멘. 이는 생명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